이공이공 일 학기 중간고사 용인 수지 상현고등학교 십삼 번 문제입니다. 자, 한 줄이 여기 빠졌는데, 자, 뭐냐면요. 그림은 생명체를 구성하는 세 가지 화합물인 단백질, 생명체 구성하죠? 지질, 탄수화물의 일부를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. 자, 그림 봐봐. 탄소, 산소, 수소, 질소가 보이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단백질, 지질, 탄수화물이 보이죠? 그죠? 될까? 문제 푸는 거야. 자, 기역번에 공통으로 결합의 중심이 되는 원소는 질소다? 아니죠. 셋 다 탄소화합물이죠. 탄소화합물. 중심에 탄소가 있고 주변에 수소나 산소 이런 게 있고요. 단백질과 지질은 됐죠? 그 다음에 어, 지질과 탄수화물은 그렇고요. 그 다음에 단백질은 뭐 질소 이런 것들이 있죠. 그죠? 어쨌거나 중심에 질소가 아니라 탄소가 맞아요. 됐지? 자, 니은번에 탄소는 산소와 질소보다 다양한 화합물을 만들 수 있다. 그렇지. 자, 탄소가 이 주기. 몇 족이니 이거? 십사 족이죠. 즉 원자가 정자가 네 개지. 즉 네 개나 결합할 수 있잖아. 결합선이 네 개나 된다고. 즉 다양한 화합물 만들 수 있겠죠. 그죠? 맞는 말. 계속. 자, 디귿번에 탄소는 다른 탄소와 결합해서 사슬, 고리 만들 수 있죠. 그 다음에 가지 모양도 만들 수 있고, 또 추가하면 단일결합, 이중결합, 삼중결합 만들 수 있죠. 즉 탄소는 다른 탄소와 결합해서 사슬, 고리, 다양한 구조 형성할 수 있어요. 되겠죠? 따라서 이공이공 일 학기 중간고사 상현고 십삼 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 맞습니다.